샬롬. 오늘은 에벤에셀의 하나님, 도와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를 원합니다. 위기의 순간에, 답답한 순간에 어떻게 이 문제가 해결될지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성경 사무엘상 7장을 통해서 우리가 위기의 순간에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문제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상을 버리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위기의 순간에 우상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의 뜻과는 상관없이, 개인의 뜻과는 상관없이 힘든 날이 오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면서 있을 때 그들이 약했습니다. 주변의 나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늘 침략을 당하거나 위기가 당했습니다. 그랬을 때 사무엘이 얘기합니다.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세상을 탓하지 마십시오. 세상을 탓하는 것은 그것은 마귀가 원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돌아오십시오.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섬겼습니다. 현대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물질의 우상, 명예의 우상, 건강의 우상, 사람들의 관계성의 우상들이 있죠. 직장이 우상이 될 때가 있습니다. 참 많은 우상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놓고는 힘들다고 얘기를 하죠. 하나님 힘들게 살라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평안하고 기뻐하게 살라고 했지 힘들게 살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우리가 돌아보셔야 됩니다. 우상들을 내려놓으십시오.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사실은 마음속에서는 세상을 섬길 것이 다 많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위기가 닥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왜 하나님께서 전 세계에 수많은 민족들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할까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택한 선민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보다 뛰어나서가 아니라 그들이 보통 때는 허랑방탕하고 엉망으로 살다가도 위기의 순간에 또는 깨어침을 받을 순간에는 또 기가 막히게 깨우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마치 바로미터, 온도계 같은 것이죠. 그들이 위기의 순간에 자기의 위기를 깨닫고 어떻게 하면 벗어날까 생각할 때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이 바알은 풍요의 신이에요. 현대 문명이 뭡니까? 풍요롭게 사는 거죠. 행복하게 사는 거죠. 그것들을 제하고 여호와만 섬긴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이것이 위기의 탈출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 오늘부터 나는 하나님을 섬길 거야. 오늘부터 새롭게 살 거야 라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 위기를 탈출할 것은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사무엘이 얘기죠. 미스바로 모이라. 미스바라는 것이 하늘의 특별한 신령한 은총이 내려오는 것이 아닙니다. 미스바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서 함께 예배드리는 장소인 것입니다. 미스바가 특별한 것이 아니라 그 장소까지 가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겸손하고 헌신된 모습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미스바 가서 기도하는 것, 그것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미스바라는 곳으로 갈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질서를 세웠는데 제사장을 세웠으면 제사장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응답받겠다는 질서의 하나님, 그 다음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는 겸손한 모습은 미스바로 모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그럴 수 있잖아요. 아, 나는 회개했어. 나는 바알과 우상을, 바알이나 아스타롯을 내려놨어. 그리고 미스바를 안 쫓아가도 되는데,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배를 드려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물을 부어서 여호와 앞에 붓는 것은 크게 제물이 필요가 없죠. 사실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은 마음이 필요한 것이 큰 제물이 필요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금식합니다. 어려운 순간이 있습니까? 금식하십시오. 한 끼든 두 끼든 하루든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데서 처절하게 겸손한 모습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회개하죠. 하나님 앞에서 문제가 있을 때, 가정에 문제가 있을 때, 직장에 문제가 있을 때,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 나는 올바르게 살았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죠. 문제가 있는 거죠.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다툼이 있는 거죠. 이스라엘에 문제가 있으니까 지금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을 죽이려고 다가오는 거죠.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 나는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 그 사람은 아직 멀었습니다. 더 혼나야 됩니다. 회개하셔야 됩니다. 그들이 얘기하죠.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했다. 한순간 나 회개해서 큰 소리 치지 않고 그들이 하루 종일 미스바에서 모여서 금식하면서 회개했습니다. 근데 재밌는 표현 있죠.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그 전까지는 영적인 권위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간구하니까 영적인 질서가 서서 사무엘을 대제사장 세운 하나님의 권위가 살아나니까 사무엘이 영적인 지도자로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죠.
한국의 교회를 갔을 때 문제가 뭐냐면 영적 지도력이 상실되어 있는 교회는 항상 문제가 많습니다. 너나 나나 똑같지 않느냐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을 때 그 교회는 항상 흔들리고 기쁨이 없고 문제가 많죠. 공동체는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금식할 때, 그럴 때 영적 질서가 회복돼서 사무엘을 대제사장으로 인도해서 그들을 다스리게 되죠. 위기의 탈출 순간 두 번째, 온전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참 많이 했습니다. 위기일 때일수록 예배에 집중하라는 것. 그런데 이 말씀을 꼭 사무엘상 7장 7절을 여러분 다시 한번 묵상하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 무엇을 느끼십니까? 이제는 새롭게 살려고 바알과 아스드랏을 우상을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우상까지 내려놓고 미스바까지 가서 하루 종일 금식하면서 회개하면서 눈물로 기도하면서 이제 새롭게 살려고 그랬는데 그 소식이 블레셋 사람들까지 들려가서 이제는 그들이 모여 있으니까, 그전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면서 잡았는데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 있으니까 얼마나 쉬워요. 그들을 다 멸망시키기 쉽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금식했어요. 금식했으니 이제 무슨 싸울 힘이 있겠습니까? 항상 예배를, 진정 예배를 드리기 전에, 그리고 좋은 일이 있기 전에 항상 마귀들이 앞장섭니다. 왜 마귀의 앞잡이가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마귀들이 앞장서는 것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영적 싸움에 나가서 지금 큰일을 하려 되게 되면 항상 마귀들은 그 예배를 막아요. 여러분들이 있을 때 성경 공부하러 갑시다 그러면 마귀가 치죠. 그 약한 사람 쳐서 아프게 만들거나 다리가 다치거나 무슨 문제가 생겨서 그 예배를 못하게 만들죠. 성경 공부도 그렇고 예배도 그렇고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때 항상 그렇습니다. 마귀도 역사하는 것이에요. 그때마다 여러분 깨달으셔야 돼요. 아하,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니까 마귀도 역사하는구나. 그럴 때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기뻐하십시오. 예배를 방해하는 것이 있을 때 이사야 말씀처럼 내가 훼방하며 능욕한 것은 누구에게냐? 하나님의 교회를 훼방하고 하나님의 세운 목회자를 훼방하는 것일 때 누구를 훼방한 것이냐?
하나님을 훼방한 거죠, 사실은. 그 전까지는 누구를 훼방했어요? 사무엘을 훼방했어요. 말씀을 잘 보십시오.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백성 다스리는 귀절이 왜 나왔겠습니까? 그 전까지는 너나 나나 뭐가 다르냐고 한 거죠. 그리고 우상을 섬겼으니까 우상을 섬기는 곳에도 제사장이 있죠. 뭐가 다르냐? 너는 몇 명을 섬기지만 난 내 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금은을 은을 바쳐서 이렇게 기도하는데 뭐가 다르냐고 영적 싸움이 있었던 거죠. 여러분, 영적 싸움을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참 많아요. 이런 거 참 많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올바르게 뭔가 되려고 할 때 악한 것들이 더 약한 것을 들어서 자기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하게 하죠. 대표적인 예가 뭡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어서 이제 모든 인류를 위해서 대속의 죄를 씻면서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해도 찬양해도 모자랄 판에 옆에 강도가 훼방하잖아요. 네가 하나님 아들이면 내려오라고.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살고 행복하게 살고 뭐 하게 되면 훼방해요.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들이 훼방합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들의 훼방이 차라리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 용서해달라는 예수님처럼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훼방이 있습니다. 훼방이 없으면 그거는 크리스찬의 역사가 아니겠죠. 마귀들이 훼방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부르짖어야죠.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어요. 다 죽게 됐어요. 전투가 어떻습니까? 전투는 적들이 올 때 기습을 하거나 공격하기 유리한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미스바라는 광야에 모여 있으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사방으로 모여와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이기가 딱 좋은 거예요. 이제는 새롭게 살려고 믿음 안에 살려고 왔는데 오히려 망하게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십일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예배도 참석했는데 오히려 몸이 아프고 집안은 엉망이 돼버리고 사업체는 힘들고 할 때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그 마귀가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원하는 거 아닙니다. 새롭게 살려고 할 때 하나님 축복 주시려고 그러지 망하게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십시오. 하나님께 부르십시오. 사무엘에게 이제 전적으로 의지하죠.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여러분, 목회자가 왜 있습니까? 목회자는 기도하라고 있는 거예요. 큰 교회, 작은 교회, 큰 교회 목회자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이, 교회 재정 없으니까 당신 나가서 돈 벌어오세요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렇게 안 하죠. 교회가 크니까 앞에서 절절 매죠. 작은 교회 사람들 그렇죠. 아이고, 살림살이도 어려운데 나가서 뭐 좀 일하시죠. 돈 좀 벌어오시죠 하죠.
목회자를 태운 것은 성도를 위해서 죽기 살기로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깨어 있었어요. 그들이 다 죽을 때 돼서도 사무엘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으라는 것입니다. 지금 나가서 사무엘도 칼을 들고 나가 싸워야 될 판인데 오히려 그들은 이 순간에 영적으로 영안이 열려서 사무엘을 인정합니다. 하나님께 죽기 살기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우리를 블레셋 손에서 구원하도록 기도하라고. 여러분 위기의 순간에서 기도하면 여러분 구원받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하니까, 내가 얼마 전까지 우상을 섬겼고 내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했으니까 그나마 그렇지만 나보다 신앙생활 잘하는 우리의 지도자를 세운 사무엘에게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실 테니까 죽기 살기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한 것입니다. 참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한 3주 전쯤에 우리 교회 재정이 힘들어서 내가 실수를 하나 했다고 한 달에 5,000원씩만 후원해 주십시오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 설교를 누군가 듣고 정말 한 달에 5,000원씩 후원하시는 분이 생겼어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가 왜 5,000원 얘기를 했겠습니까? 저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싶어요. 나가서 돈 벌고 싶은 생각 없습니다. 돈 벌면 좋겠죠. 나도 넉넉하게 사니까 돈이 좋은 걸 알죠. 근데 세상에 나가서 돈을 벌다 보게 되면 성도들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돈을 벌러 오라고 그러면 그거는 나보고 목회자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과 똑같죠. 그래서 감사한 것은 전혀 보이지도 않다, 알지도 못한 사람한테서 한 달에 5,000원의 후원이 들어왔습니다. 나는 후원 계좌를 알려준 적이 없는데 카톡에도 후원해 주십시오 하면서도 후원 계좌는 안 알려드립니다. 특별하게 목사님 후원 계좌를 알려주십시오라고 할 마음이 열린 사람들에게만 하지 장난삼아 후원 계좌는 알려주지는 않습니다. 진정으로 우리 교회를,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사람들에게만 저는 알려줍니다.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었거든요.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작은 목자에게도 성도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라는 사인들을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환난 날에 어떻게 할까요? 부르짖어야 되죠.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건강 때문에, 물질 때문에, 환경 때문에 어려운 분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십시오. 그리고 지혜롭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스라엘 백성 조금 전까지 엉망으로 살았어요.
그런데도 지혜로운 게 뭐였냐면 그들이 환난 당하니까 영적 지도자 사무엘에게 영적 지도자를 인정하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여호와께 부르짖어 달라고 기도 부탁한 겁니다. 여러분이 부르짖어서 응답받으면 아 좋죠. 믿음이 성숙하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십시오. 우리 주님이 뭐라 했습니까? 두어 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아프고 힘들 때 어떻게 장로들에게 얘기하라고 하죠. 장로가 특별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질서를 인정하라는 것이죠. 함께 기도하라는 것이죠. 함께 기도할 때 나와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늘 얘기하지만 예물을 드리십시오. 예물을 드리지 않고 그냥 은혜를 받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지 않는 것과 똑같습니다. 비싼 예물 드리라고 성경은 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이 미스바에 모였을 때 뭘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 놓고 물을 떠다 부어서 번제를 드렸습니다. 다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더 위기의 순간에 있을 때 사무엘은 더욱더 겸손하고 거룩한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나왔던 것을 합니다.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번제는 다 태우는 것이기 때문에 예물을 드린 사람들이 먹지 않습니다. 우리가 화목제 같은 것은 같이 나눠 먹습니다. 그래서 예물을 드린 사람이 생색을 낼 수도 있죠. 같이 먹으면서 할 수도 있죠. 근데 번제는 드린 사람이 먹지 않습니다. 드리는 사람도 먹지 못해요. 오직 하나님만 취합니다. 향기를 취합니다. 사무엘이 취했던 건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번제를 취한 것은 내가 있는 내 생명도 내 가진 것도 하나님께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송아지 취하지 않았어요. 큰 거 제물 취하지 않습니다. 사무엘이 원했던 것은 겸손하게 온전한 예배를 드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레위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오래전 사무엘 선지자 전에부터 가르쳤던 율법 중에 하나입니다. 너희들이 서원한 것이 있으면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드리라. 뭐 큰 제물이로 큰 서원 같으면 제물이 넉넉하면 서로 번제를 드리지만 그렇지 않으면 양으로 드려라. 근데 문제는 물질을 드리는 것을 여호와께서 기뻐하는 예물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부자시죠. 예물을 기쁘게 드릴 때, 온전히 드릴 때 하나님은 축복하는 사실을 지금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하는 것입니다. 참 재밌잖아요. 옆에서는 멀리서 사막 지역이니까 멀리서 블레셋 사람들의 말발굽 소리가 먼지가 저 멀리 달려오고 있는데 지금 나가서 칼 들고 활 들고 나가 싸워야 될 텐데, 근데 오히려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예배, 제물을 드리라고 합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아니면 죽잖아요. 그들은 칼과 창을 들고 화살을 들고 오는데 지금 이쪽에서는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 어떻게 합니까? 근데 우리가 하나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십시오. 예배를 드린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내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금 칼 맞아 죽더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물을 드리고 기도했으면 응답이 다 올 거 맞습니다. 응답 옵니다. 그러나 때에 따라서는 우리의 뜻과는 다르게 하나님 뜻이 있어서 우리가 원하는 때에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는 태도는 뭐냐면 사나 죽으나 하나님을 믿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살려주면 하나님께 감사, 죽이게 죽이셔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가는 거죠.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두려웠죠. 그런데 그들은, 사무엘은 어린 양 하나를 데려다가 레위기의 율법에 있는 그대로 번제를 드립니다. 양이 다 탈 때까지 시간이 걸리죠. 양만 얹어놓고 도망갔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반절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다가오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가니 진처럼 모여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예배를 드렸는데 하늘에서 천둥과 번개와 바람이 있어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가까이 오게 하지는 못합니다. 우리 이 말이 한국에 사는 사람들이 이해가지 못하겠지만 모래 태풍을 겪은 중동이라든지 기상이변의 큰 경험을 보면 이것이 정말 얼마나 큰 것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에 가서 모래 태풍을 한번 쳐보십시오. 정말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점에 크게 큰 우레를 발해서 자연재해를 일으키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꼼짝 못하고 그들 앞에서 스스로 망해 도망가게 됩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많이 들었지 않았습니까? 지금 모세에게 줬던 율법이 레위기죠. 율법을 주기 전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어냈을 때 그때의 모습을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수백 년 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 거라서 보여주는 겁니다. 출애굽했을 때 어떻습니까? 바로가 제일 처음에 여러 가지 재앙 때문에 놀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내보냈죠. 그러다 또 다시 마음이 약해서 가장 빠른 전차와 병거를 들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려고 쫓아옵니다.
근데 이런 상황이 있을 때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가고 길을 갈 때 사막길은 더워요. 여러분 사막에 가보신 적이 있으신 분은 모르겠지만 낮에는 무지하게 덥습니다. 복사열 때문에 50도 가까이 올라갑니다. 작은 목자 사막에서 inspection 한 적이 있어서 압니다. 무지하게 덥습니다. 그때 성경 뭐냐면 낮에는 구름 기둥, 그리고 사막은요 밤에는 복사열이 없어서 밤에는 또 영하로까지 내려지면 춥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불기둥, 낮에는 해를 가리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얼어 죽을까 불기둥으로 인도합니다. 그렇게 인도하는 것을 보고서, 그런데도 그런 놀라운 이적을 보고서도 애굽의 병사들이 죽이려고 덤벼들죠. 그랬더니 그들은 빠르잖아요. 장애 병사인데 앞에 가는 사람들은 노인들과 애들과 모든 양떼가 다 있으니까 느릿느릿 걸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불과 구름 기둥으로 그 사이를 막아버립니다. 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들의 병거바퀴가 빠질 처럼 어지럽게 바람을 불고 천둥번개를 치니까 그들이 놀라죠. 그때서야 그들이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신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는가 그때 두려워서 도망가지만 도망간 놈은 살았겠죠. 그러나 그들은 다 죽어버렸습니다. 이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는 걸 보고 난 다음에 그러면 하나님께 역사하셨으면 이제 담대하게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죠. 뭘 했습니까? 우리 같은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전 세계 사람들 악한 것들을 다 떨게 만들었죠. 부활의 역사가 있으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었습니다. 그럼 어떨까요? 떨쳐 일어나야 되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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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예, 명예, 세상, 세상 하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루를 살더라도 올바르게 살려고 노력해야 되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왜 그랬을까? 하나님이 다 쫓아냈는데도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을까요? 아니요, 떨쳐 일어나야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셨으면 이제 떨쳐 일어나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몫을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순종하면서 떨쳐 일어나가서 이제는 블레셋 사람을 추격해서 벳갈 아래까지 추격해서 쫓아내버렸습니다. 큰 전쟁에서 대승을 했죠. 그러면 승리했으면 전리품을 찾고 돌아와서 다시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기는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기념을 하시고 경배를 하셔야 됩니다. 사무엘이 얘기를 하죠. 돌을 취하라고 얘기합니다. 미스바 샘사에 세워 이르되 여기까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후세 사람들이 갑자기 광야에 큰 돌무더기가 있으면 이 돌무더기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돌무더기가 쌓여있을 이유가 없는데 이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할 때 후세 사람들에게, 이 놀라운 이날의 역사를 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서 승리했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을 만든 거죠. 그러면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왔다는 것을 기념하라는 것입니다. 에벤에셀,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립니까? 에벤에셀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가 외로울 때 우리에게 친구를 주시고, 우리가 답답할 때 우리에게 배우자를 주시고, 우리가 곤란할 때 우리에게 직장을 주시고, 우리에게 어려울 때 건강과 생명을 주신 것. 그걸 어떻게 됩니까? 우리도 기념해야 되죠. 돌을 쌓아야 되죠. 제단을 쌓아야 됩니다. 에벤에셀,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왔던 예배의 제단을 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제단을 쌓아서 기념하니까 놀랍게 축복이 넘어갑니다. 여러분은 단 한 번의 승리로 만족하시겠습니까? 단 한 번의 응답으로. 어떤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옆에서 기도 응답을 받고서 그걸로 끝나요. 다시 있다가 또 필요할 때 찾으려고 합니다. 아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벤에셀 하나님을 기념하면서 돌단을 쌓으면서 겸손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이스라엘 지역 안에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는 오지 못했습니다. 사무엘이 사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죽기로 기도하는 영적 지도자가 사는 동안은 블레셋 사람들은 다시는 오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보셨던 겁니다. 하나님이 자기가 택한 종 사무엘이 사는 동안 하나님께 간구하는 동안에 그 기도를 들으셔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 한두 가지의 기도 응답으로 멈추시겠습니까? 아니면 믿음의 안에서 일평생 동안 악한 것으로부터 보완받으시기를 원하시겠습니까? 기념하십시오. 그럴 때 진정한 평화가 왔죠. 영토도 회복되고 육체도 회복되고 환경도 회복됐습니다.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차였고 이날의 승리가 얼마나 컸던지, 이날에 여호와께서 역사하심이 얼마나 강하고 위협적인지 블레셋 사람들이 사무엘 사는 동안은 절대로 침략하지 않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평화를 줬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것, 우리를 도우셨다는 것을 우리는 늘 감사하고 기념하며 살아야 됩니다. 예배의 제단을 쌓으십시오. 온전한 예배를 드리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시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면 담대히 나가 싸우시고 활동하십시오. 그럴 때 승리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절대적인 위기의 순간에 오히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을 버리고 금식하며 회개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를 선하게 여기시고 기쁘게 여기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역사가 계속 이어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 기쁨이 에벤에셀 하나님을 늘 찬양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낙심한 사람들, 그릇된 신념을 가진 사람들에게 찾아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해서 그들도 축복의 대열에 들어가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